네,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에, 오늘은 이제 가을비가 좀 많이 왔어요. 어, 아, 아까 아주 많이 세차게 내리고 또 그래가지고 참 오늘 일하기가 참 힘들었네요. 이제 눈이 예전같이 이렇게 좋지 않고 이제 시력이 자꾸 떨어지고 이제 노안이 오다 보니까 아, 아, 잘 어른어른거리고 이제 이게 그 일하기가 참 힘들어요. 참 그, 그 물체가 잘 보이지도 않고 어른거려가지고 말이에요. 이게 비 오는 날 오늘 아주 하루 종일 애를 먹었습니다. 이제, 어, 이제, 아, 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. 네. 이제 택시를 하다 보면 제일 힘들 때가요, 예, 기상이 이제 안 좋을 때죠. 이제 그 눈 올 때. 눈이 오면 사실은요, 그게 그 미끄러지는 데는 장사가 없더라고요. 저도 운전을 뭐 꽤 오래 했는데, 아, 눈은 지금도 두려워요. 어, 어릴 때는 눈 오면 참 낭만적이고 그래서 참 좋아했었거든요, 눈은. 근데 지금은 눈만 보면 가슴이 철렁거립니다, 사실은. 예. 제가 또 눈에 많이 당해봤지 않습니까? 미끄러지는데 장사 없더라고요. 음. 운전을 아무리 오래 한다고 그래서요, 아, 그, 그 눈을 피하는 것은, 아, 미끄러짐, 미끄럼을 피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좀 뭐 초보자보다는 조금 나을 뿐이지, 이게 미끄러지는데 장사가 없더라고요. 평지에서야 괜찮은데 택시가 제일 어려운 게 이제 그 손님들이 꼭 그 목적지까지 데려다 달라 그러거든요. 근데 그, 그, 그 낭떨어지는 데가 있어요. 이렇게 아주 오르, 오르막길이 좀 높은 길이나 이런 데가 제일 겁이 나요. 사실 올라, 어떻게 올라갈 때는 아직 어거지로 올라가요. 근데 내려올 때가 문제예요. 내려올 때는 완전 스케이트를 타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 뭐 참 뭐 차를 바꾸나 이러면은 뭐 변상만 좀 되지만은 사람이 다치는 거에 대해서는 참, 참 힘들잖아요. 예. 그래서 그런 대인 사고 때문에 제일 두려운 게 이제 그 눈 오는 날이죠. 그래서 그나마 이제 비 오는 날은 조금만 조심하면은, 아, 그 사고는 이제 좀 덜한, 덜하죠. 그러다 이렇게 좀 반면에 이제 눈 오고 그런 날은, 저 비가 오는 날은, 아, 잘 보이질 않아서 이제 그런 게 좀 걱정이죠. 이제, 이제 이게 비 오는 날은, 아, 크게만 가속 안 하면은 그 사고는 크게 나질 않아요. 대개 뭐 이제 그 과속하는 데서 사고가 나거든요. 이게 이제 비가 많이 올 때요, 과속을 해서 뭐 거의 뭐 물이, 물을 위를 떠가는 상태예요. 이게 바퀴가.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 밟아도, 아, 미, 밀리게 돼 있습니다. 그게. 예, 그러니까 비 오는 날은 너무 과속을 하지 마세요. 예, 그리고 이제 눈 오는 날도 마찬가지예요. 눈 오는 날도 그냥 엉엉 기는 게 답이에요, 진짜. 그리고 웬만하면 눈 오는 날은 차 끌고 나오지 마세요. 그게 답이에요, 진짜. 나봤다 그 사고 나가지고 보험 할증돼 그러면 <laughs> 그거 더 참 힘듭니다. 그러니까 이제 눈 오는 날은 웬만하면, 예, 또 비, 비 오는 날도 마찬가지예요. 예, 좀 저 운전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차를 안 끌고 나오는 게 답입니다. 그게. 네. <laughs> 네, 오늘도 비가 왔지 않습니까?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또 영락없이 오늘도 아, 젊은, 어, 청춘들이 또 애정행각을 한, 에, 친구들이 있었어요. 아, 참, 그, 눈가 사나워서 못 다니겠어요, 정말. 아, 타가지고 좀, 어, 차에서는 그런 짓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, 오늘도 영락없이 또 뒤에서 그 비 막 퍼부을 때, 뒤에서 뭐 진짜 뭐 별 짓들을 다 해놓은 거예요. 뭐 진짜 뭐, 어? 그, 낯뜨거운 짓들을 <laughs> 너무 하니까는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. 어? 제가 뭐 나이가 먹었지만은 사, 나이 먹었더라도 사람이지 않습니까? 신경 안 쓰이겠습니까, 그게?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아, 참 피곤하더라고요. 막 운전하고 하는데 막 거기서 막 둘이서 막 쪽쪽거리고 막 시름시름 대고 그러니까는 아, 운전이 안 되는 거야, 이게 막 그냥 신경 써가지고. <laughs> 아, 참, 그 택시에서는 언제 그런 짓들을 좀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예. 물론 또 젊은 청춘이다 보니까 아, 그럴 수 있죠. 근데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아, 장소와 때를 좀 가려야죠. 예. 음. 오늘도 또 제가 또 그, 어, 이어서 또 옛날 그, 어, 어느 칠십 대 할머니께서 어, 어, 참 그 <laughs> 추태를 좀 부린 적이 있었어요. 그거 한번 얘기 좀 할게요. 어느 날 이제 그 낮이었었는데, 어, 한 칠십 대 중반 대 할머니가 좀 거란이 좀 체해가지고 타셨더라고요. 어, 그런데 그 할머니가 충청도 분이었었어요. 예. 그 동설터, 언제, 어서 술을 잡숫고, 이제 집 가시려고 이제 동설터미널에, 예, 이제 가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가는데, 이 할머니가 해필 또 저 옆에 앉은 거예요. 옆에 앉아가지고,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시다가 이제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. 아, 아저씨 키도 크고 어쩜 그렇게 잘생겼어요. 어? 우리 아니 그래서 제가 그랬죠. 할머니 뭐가 잘생겼어요? 저는 저 추남 중에 추남인데 뭐 잘생긴다고 하나도 없잖아요. 근데 뭘 잘생겼어요? 아니요, 멋져. 너무 잘생겼어. 어? 우째 그 충청도 말 있잖아요. 우쩌면 이렇게 멋있대요. <laughs> 아, 뭐가 이제 멋지다 그러면 아니요, 멋져요. 그러면서 아니 근데 할머니가 왜 하필이면은 제 가슴을 자꾸 만지는 거예요. 이제 아유, 어쩌면 멋 이렇게 잘생겼어요. 또 이렇게 되면서 가슴을 뚝 만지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손으로 다 이렇게 아유 할머니 이거 이쪽으로 만지지 마세요. 그러면 또 만지는 거예요. 이제 아니 내가 너무 잘생겨서 만져보는데 왜 잘못됐어요? 그러면서 또 만지는 거예요.
아, 칠십 대 한 중반 된 할머니인데 저 술이 차서 그러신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그 충청도 할머니였었는데 <clears throat> 저희 사는데도 이제 그 여주지만은 이제 그 충청도하고 음성하고 좀 가까워요. 그래서 우리 사는데도 그 유자를 좀 많이 붙여요. 그래요, 저래요. 이제 그 시골 할머니도 시골 때 어릴 때 그랬어요. 할머니도 지금도 그 할머니들은 이제 유자를 많이 써요. 우리 동네에. 예, 예, 그 충청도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, 여주가 이제 그, <clears throat> 그 원주 사투리 좀 섞여 있고요. 그 충청도 사투리 섞여 있어요. 저희 사는 데는 그 접경 지역이라서요. 예. <laughs> 어, 근데 그 할머니가 저 충청도 말을 아주 징하게 쓰시는 할머니였었어요. 참, <laughs> 참 재미, 말도 해놓고 재미있으면서도 어, 지금 생각해도 참 웃어서 죽겠어요. 지금. 어? 아니, 해필이면 왜 제 젖가슴을 자꾸 만져요. 어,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멋이, 젖가슴이 이렇게 멋있어. 또 이러면 멋있어요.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만 아, 참나 지금. 어? 지금 생각해도 아주 배꼽을 잡겠어요. 저 술 취하면서. 그래서 이렇게 손을 띄워놓으면 또 그러시는 거예요. 어? <laughs> 아, 이제 그 할머니 이제 뭐 연세가 뭐 지금은 뭐 꽤 되셨겠죠. 이제 뭐 거의 어, 살아 계시다면 구십 가까이 됐을 것 같아요. 아주 예, 예, 예전이었으니까요. <laughs> 예, 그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은 네, 별의 별 일이 다 많아요. 근데 이상하게도 저는 할머니들이 이렇게 좋아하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몰라. 예, 제가 등치가 있어서나요? 예. 하여튼 몇 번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근데 그 거의 칠십 대 할머니들이 이렇게, 응? 저를 그렇게 좀 그 유혹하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. 예. 어, 참, 어, 이제 그, 그 나이 되면 이제 외로워서 그러시나요? <laughs> 예. 다음에는 이제 그, 음, 칠십 대 할머니께서, 어? 아, 얼마나 여러 번, 아, 자기 집에 들어가서 차 한잔 하자고 이제 이렇게 뭐, 어? 어, 저를 그렇게 좀, 그, 어, 집에까지 가자고 손, 손을 잡고 끄집어 내려, 저는 그 정도로 다 그랬던 분이 있었어요. 네, 다음에 그분은 얘기를 한번 말씀 한번 드릴게요. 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, 어, 또 이제 다음에 그, 그런 얘기, 말씀을 또 한번 드려볼게요. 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